그 다음에 제 계정인데 여러분들 이제 하이라이트죠. 오늘 하이라이트가 또 뭐냐, 여기 또 레반도프스키 또 칠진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제가 딱 진복권까지 딱 깔끔하게 딱 준비를 해왔고요. 진화 재료도 딱 딱 딱 깔끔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제가 뭐 제목이라 할 건 없어요. 솔직히 제목이 없어서 저도 제목은 딱히 없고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호돈을 이렇게 넣고 터치고 레반 가는 거 어때? 아, 근데 이게 씨 붙으면 어떡해, 그치? 조금 무섭긴 한데, 아, 이 터치고 가면 좋은데 또 이게 또 붙어버리면 또, 어, 또 레반 또 안 되니까 참자. 응, 참자. 참고 그냥 레반만 할게요. 자, 칠진이 확률이 몇 프로죠, 여러분들? 칠진 확률이 몇 프로죠? 칠진이 십오 퍼센트인가? 칠진 확률이 십오 퍼센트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좀 터져야 되잖아. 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정도가 십오 퍼센트 되나? 이 십오 퍼센트 될 것 같은데, 요 정도면? 아, 씨발 할걸. 아, 아, 개빡쳐. 이 새끼들 일부러 그래, 일부러. 아, 별동 갈걸, 씨발. 별동 갔으면, 아, 붙었을 거 아니야. 터졌어요. 두 번째 터지고, 세 번. 뭐지? 원래 이렇게 잘 붙어? 아, 씨발. 이게 왜 이러지? 두 번만 터치고 가라고? 두 번. 아, 개빡친다. 레반 칠진 도전했다가 터졌다? 근데 호돈한다? 나락 가는 겁니다. 바로 그냥 영진까지. 한 번만 딱 더 터치고 갑니다. 와, 씨. 야, 이거 맞냐? 얘들아, 이거 맞아? 원래 크리티컬이라는 시스템이 이렇게 잘 돼? 궁금해서 그래. 자, 한번 터지고. 아, 이번에 또 왜 붙는데? 아, 이거 한 번만 더 터칩니다. 터졌어. 근데 존나 빠르게 터졌거든? 뭔가 좀 불안한데? 이거 한 번만 더. 아, 진짜 찐막. 오! 터졌어, 터졌어, 터졌어! 터졌습니다. 아, 제발요. 한 번만. 아, 진짜 열심히 할게, 게임. 진짜로. 갑니다, 여러분들. 자, 하나, 자, 둘, 제발 붙자! 제발! 한 번만. <laughs> 아, 씨발, 깜짝이야. <coughs> 아.